제일 강 국토의 계획 및 이런 법률의 키 핵심이 바로 이런 것이죠. 우선 제일 먼저 계획을 수립하고 그 다음에 용도를 파악하고 세 번째 가서 사업을 하고, 그럼 이 계획의 위계 질서를 갖다 파악하는 가장 키포인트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자, 내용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어, 용어 정의 중에서 계획 파트. 자, 계획 파트 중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국가계획이 있다 그랬죠. 중앙행정기관이 법률에 따라 수립하거나 국가의 정책적인 목적으로 이용하기 위해 수립하는 계획 중에 그 안에 반드시 도시군 기본계획 내용에 규정된 사항이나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이 포함돼야 된다는 걸 꼭 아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광역도시계획이죠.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이 먼저 지정돼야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다. 그래놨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먼저 선행돼요? 광역계획권이라는 게 먼저 가져야 된다. 또 뒤에 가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도시군 계획입니다. 아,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계획이겠죠. 그러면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 자치도, 시 또는 군. 자, 여기서 포인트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 뭐가 포인트죠? 광역시의 군은 뭐가 된다? 제외된다 하는 거. 자, 광역시 군 어디가 있다 그랬어요? 대표적으로 인천광역시 강화군 옹진군이라든가, 어? 대구광역시 달성군이라든가, 울산광역시 울주군이라든가, 부산광역시 기장군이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그런 건 제외되는데, 그럼 어디는 왜 제외되냐? 구나 마찬가지예요. 구, 자치구나 구. 그래서 관할구역에 대해서 수립하는, 자, 여기 보세요. 공간구조와 발전 방향을 대한 계획으로서, 자, 여기 포인트입니다. 도시군 기본계획과 뭐로 나준다? 도시군 관리계로 구분된다. 자, 기본계획, 관리계획. 그러면 기본계획이 뭐냐 하는 것을 본다면 우선 그 내용은 무슨 계획이다? 종합계획이랬죠. 공간구조. 관리계획은 그걸 갖다가 뭐 하는 걸 집행하는 계획이다 하는 것을 아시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중에서 이제 도시군 기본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봤을 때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 자치도, 시군 관할구역 기본적인 공간구조와 장기발전 방향을 제시한 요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표현한 건 종합계획이라는 게 가장 키포인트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도시군 관리계획 수립의 지침이 된다는 거 꼭 아시라는 표현이 바로 이겁니다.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계획 중에서도 그 중에 자, 이거네요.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 지역 어디가 포인트다? 일부가 포인트다 하는 걸 꼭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부에 대해서 토지 이용을 합리화하고 그 기능을 증진시키면서 미관을 개선하고 양호한 환경을 확보하며 그 지역을 체계적 계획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수립하는 도시군 관리. 지구단위 계획도 무슨 내용이다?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이다 하는 것을 꼭 명심해 두시고, 그래서 가장 포인트는 일부. 자, 이건 종합계획. 자, 이게 여기 키포인트입니다. 그 다음.
용도지역제가 있습니다. 용도지역이라는 거에 제일 먼저 계획하고 토지 적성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토지 용도지역지구 구역을 뭐라면 용도지역제라는 겁니다. 그럼 대한민국 땅덩어리를 일 차적으로 나눈 걸 뭐라 했어요? 용도지역이라고 했죠. 일 차적으로 나눈 것. 그러면 토지의 이용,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을 제한한다. 왜 그렇게 제한하느냐? 이유가 있죠. 토지를 경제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공공복리 증진을 도모하기 위해서 서로 뭐하지 않게 중복되지 아니하게 도시군 관리로 결정한 지역을 얘기한다. 자, 뭐하지 않게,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중복되지 아니하게 도시군 관리를 정한다. 이게 포인트다 하는 것을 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용도지구는 토지 이용, 자, 앞에 어두는 다 같습니다. 토지 이용 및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에 대해서, 자, 여기 있네요. 용도 지역에, 자, 용도 지역은 일 차적인 거죠. 제한을 강화하거나 완화함으로써, 적용함으로써 용도 지역의 기능을 보완, 자, 기능을 증진시키는 거죠. 왜 증진시키냐? 이유가 있죠. 미관, 경관, 안전 등을 도모하기 위해서 도시군관리로 결정하는 지역을 얘기한다. 그럼 결국 따지고 보면 뭘 포인트로 삼겠습니까? 아, 일 차적이고 얘는 이 차적이다. 그래서 얘는 용도지구란 건 용도지역의 기능을 보완해주는 나타난 거다. 그러나 반드시 종속관계는 아니지만 어쨌든 미관, 경관, 안전을 도모하기 때문에 중복 지정할 수 있다 하는 것이 키포인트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용도 지역제 중에서 뭐가 있어요? 구역이랬죠. 삼 차적으로 지정하는 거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역시 앞에 어두는 같다 그랬죠. 자, 뭐가 있어요? 토지 이용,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 높이에 대한, 자, 여기 포인트죠. 일 차적인 용도 지역, 이 차적인 용도 지구의 제한을 강화, 완화함으로써, 완화, 따로 정함으로써 시가지의 무질서한 확산 방지. 무질서 sprawl이라죠. 우리가 무질서 스프레이라고 하는 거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체계적이고 단계적인 토지 이용을 도모, 토지 이용의 종합적 조정을. 자, 조정관리 기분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죠? 그래서 이걸 위해서 전통적으로 보면 알 수 있는데, 자, 거기에서 도시군 계획으로서 결정하는 지역을 얘기한다. 자, 역시 뭐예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것이 용도구역이구나. 용도구역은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면 종전엔 수도개시 그런데 수도개시 입, 그래서 다섯 가지가 되어졌다 하는 것도 이제 나중에 또 볼 겁니다. 자, 다음 이제 계획을 수립했다. 토지 적성을 알았어요. 그럼 뭐 해야 되겠죠? 사업. 개발합니까? 개발. 개발은 특히 두 가지가 있어요. 공적 개발이 있고 사적 개발이 있어요. 그 개발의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기반시설 있죠. 터기자, 쟁반반자. 무슨 시설? 기반시설. 그러면 기반시설은 몇 가지가 있느냐? 일곱 개 시설이 일부 있어요. 교통시설, 공간시설, 공공문화 체육시설 같은 어, 아, 유통공급시설 있고, 공공문화 체육시설, 그 다음 방재시설, 보건위생시설, 환경기초시설. 자, 이걸 갖다 외울 때 다 하지 말고, 자, 우리가 제일 먼저 한 것이 뭐예요? 교통시설. 제가 신도시 가면 생활 불편을 느낀다 그랬죠. 어, 그래서 보니까 도로, 철도, 항만, 공항, 주차장 등, 아, 교통시설, 공원, 광장, 녹지 같은 공간시설, 유통, 업무설비, 수도, 수도는 하수랑 구별해줘야겠죠. 상수도, 전기, 가스, 방송통신, 공동구, 지하에 매설물을 갖다가 매설하게 쓰는 터널 같은 얘기죠. 그러면 유통공급시설, 시장 같은 것도 유통공급시설, 학교, 운동장, 공공청사, 문화집회시설, 공공필요성에서 한 체육시설 등을 공공문화체육시설. 그다음 하천, 빗물을 갖다 받아서 어, 곧바로 하천으로 내보내는 게 아니라 어, 어느 정도 가뒀다가 내보내는 거, 유수지, 나의 방화 설비 등 방지시설 있죠. 그다음 화장장, 공동묘지, 봉안시설, 옛날 납골당을 얘기했죠. 보건위생시설. 그다음 하천, 폐기물 처리시설, 자, 등이 있는데 여기는 뭐가 있냐? 폐차장도 있어요. 그래서 보건위생시설을 생명체를 보내는 것이다 생각하면 되겠고, 환경에 찌꺼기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이게 모든 게 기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공적 개발에서 가장 강한 것은 뭐냐? 어, 뭐가 필요할 거냐? 자, 궁극적인 도시군계획 사업입니다. 그럼 도시군계획 사업은 몇 가지가 있느냐? 그러면 세 가지가 있어요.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 도시개발법에 의한 도시개발 사업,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사업입니다. 그러나 이걸 중에서 이 법에서 필요한 것은 바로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이야. 그럼 가장 이런 포인트가 되는 게 이겁니다. 이 두 가지를 잘 알아둬야 돼. 그럼 도시군계획 시설은 지금 봤던 일곱 가지 기반시설 중에서 계획으로 결정돼야 된다 그랬죠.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도시군 관리가 결정된 시설을 도시군계획 시설이고, 그 도시군 시설을 설치, 정비, 개량할 사업을 했죠. 어, 합치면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이다. 그러면 도시군 관리계획 일종이다 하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그다음 사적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 도시군계획 사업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금지되어 있다가 풀어주겠죠. 그럼 풀어줄 때는 연동을 한단 말이에요. 기반시설에 따라서. 그래서 개발 밀도 관리는 여기 왜 기반시설이 부족하는 거지만 설치가 곤란한 지역을 건폐율 용적, 건물의 규모를 적게 해야 되게 강화시킨다는 걸 개발 밀도 관리 구역이라는 거고. 그다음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개발 밀도 관리구역 외의 지역에서 개발해서 도로, 공원, 녹지 등 대통령이 정하는 기반시설 설치가 필요한 지역이다. 그럼 이 중에 학교 같은 거는 우리가 좀 배제가 됩니다. 그래서 기반시설을 설치하거나 필요한 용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지정고시한 구역을 뭐란다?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고 하는구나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했던 계획의 위계관계, 위아래 관계란 말입니다. 그러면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국가계획 관계를 보면 어, 자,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국가계획에 부합된다. 그럼 최상위계획 국가계획이라는 얘기고, 광역도시계획 또는 도시군 기본계획이 국가계획과 다를 때는 국가계획이 우선하는 거고, 그럼 국가가 계획을 수립할 때는 뭐가 필요한 거냐? 중앙행정기관장과 미리 지방자치단체장 의견을 듣고 충분히 협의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이라면 광, 이게 시험지 나오는 거죠. 광역도시계획이 수립되어 있는 지역에 대해서 수립하는 도시군 기본계획은 어디에 부합돼야 돼요? 광역도시계획에. 특히 이 도시군 기본계획 내용이 광역도시계획 내용과 다를 때는 뭐라고 우선한다? 광역. 이게 위계질서란 말이에요. 그래서 국가, 광역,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 이 순서다 하는 것을 아시면 되고, 이게 가장 키포인트였다 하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